물을 잘 활용하시면 보약이 되지만 잘못하시면 독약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오늘은 제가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환우분들이 상당히 간과하기 쉽지만 그러나 우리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런 치료제가 되는 이제 그 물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비한 물치료 건강법이라는 책의 저자가 바로 벤맨 갤리지 박사님의 책입니다. <laughs> 미국에서는 그래서 애들이 배트맨 하고 <laughs> 놀리겠죠. 벤맨 갤리지 박사님은 그 물치료로 상당히 전 세계에 죽어가는 많은 환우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치료제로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지금 그 유방암도 또는 폐암도 위암도 췌장암도 사실은 모두가 세포의 탈수에서부터 비롯되어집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물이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대개 머리에도 눈에도 소화기에도 위장에도 췌장에도 전립선에도 십이지장에도 우리 몸의 어떤 기관이 7, 80% 이상의 물로 구성되어 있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물을 마셔야 될 때 카페인 음료를 드시고 물을 마셔야 될 때 다른 대체 음료로 포카리 스웨트나 여러 가지 대체 음료로 또는 뭐 차가버섯이나 여러 차 종류로 대체하시면서 여러분의 이 세포의 산소 포화도가 계속 떨어지고 계속 혈액을 맑게 하는 일을 여러분들이 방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세포의 탈수에서부터 암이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얼마나 내가 이렇게까지 중증이 되기까지 어떤 이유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가를 아마 물 강의를 통해서 많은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물 잘 알고 잘 마시면 최고의 보약이 되지만 잘 모르고 막 마시면 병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수증은 현대사회에 만연한 가장 흔하지만 대부분 인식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술이나 커피와 같은 카페인 음료, 녹차, 카페인 음료들, 청량 음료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갈증을 해소하는 주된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음료의 주된 효과는 바로 혈액이나 세포나 장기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중한 자원인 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선한 물을 충분히 마시게 되면 질병이 없어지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데 필수적인 전제 조건입니다. 현재 건강하고 그 건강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은 매일 8컵의 신선한 물을 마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효율적인 소화 과정에도 그리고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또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신속하게 제거하는 데 있어서 우리 몸에 있는 60조에서 100조 개의 세포가 매일 필요로 하는 그런 수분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물 마시는 방법은 첫째, 자고 일어나면 밤에 긴 가뭄을 끝내고 배설기나 소화기에 쌓여있는 모든 노폐물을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체온 온도와 비슷한 물을 한두 컵 마시는 것으로 여러분의 몸속에 있는 체내 독소를 씻어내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이때 물을 마실 때 물 한 컵에 레몬을 첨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매일 식사하기 40분 전에 물을 한두 컵 마셔야 되는데 대개 이때 물 마시는 것을 잊어버리는 분들이 많아요. 중간중간에 커피 마시고 티타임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드시는 카페인 음료와 물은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식사하기 40분 전에 물을 한두 컵을 마시는데 이렇게 식사 전에 물을 한두 컵 마시게 되면 혈액이 맑게 유지가 돼서 흡수한 영양분을 세포에 이 적혈구가 잘 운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위에도 십이지장에도 췌장에도 적당하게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잘 나누는 일을 합니다. 또 이 물은 소화액의 분비를 증가시켜주고 담즙이 너무 끈적끈적끈적하게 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식사하고 나서 물을 드시거나 식사 도중에 국이나 수프나 국물 있는 종류들을 같이 드시게 되거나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오렌지 주스를 같이 드시거나 요렇게 되시면 소화액을 희석시켜서 소화 과정을 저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위암이나 췌장암이나 그런 소화기 계통의 병이 드는 이유가 바로 식사 도중에 물을 마시는 거, 이게 또 식사하자마자 물을 마시는 것이 굉장히 잘못되어 있는 식습관이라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원칙은 식후에 혈액은 세포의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상당한 양의 물을 사용해서 수분 부족이 아주 빨리 일어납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약 2시간 후에 물을 한두 컵 더 마셔줘야 이 혈액의 수분 요구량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간단한 지침은 여러분들이 가장 심각한 주요 질병의 예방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간단한 원칙 세 가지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2컵, 식사하기 40분 전에 물 2컵. 그래서 혈액이나 담즙이 끈적끈적해서 이 소화기의 영양소를 나르는 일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해줍니다.
식사하자마자 물 2컵. 네, 안 넘어가시네요, 이제. 자, 식사하고 몇 시간 뒤에? 2시간 뒤에 물 2컵. 그런데 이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걸 잘 보셔야 합니다. 주의사항은 많은 분들이 물 대신에 카페인 음료나 차 종류나 청량 음료로 대체하셔서 탈수되어 있는 분들, 죄송하지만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은 모두가 탈수증 때문에 병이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서 아무도 자유로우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병이 세포의 탈수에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탈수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물을 드시는데 굉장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소 필요한 양의 물을 몇 주, 몇 달 또는 몇 년 동안 섭취하지 않았거나 오랜 기간 동안 물 대신에 카페인이나 당분이 함유된 음료를 섭취해서 세포의 과다한 양의 물을 고갈시킨 사람들이 병에 걸리기가 쉽고, 대개의 암 환자들은 거의 99.9%가 아니라 거의 100% 탈수증을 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탈수 기간 동안 신체의 세포들은 효율적으로 기능할 수가 없어서 모든 장기에 이제 문제가 옵니다. 세포는 더 이상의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을 포함한 추가의 지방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수분이 세포막을 통해서 침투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생존 메커니즘은 신진대사 노폐물이 세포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방해해서 세포가 노폐물에 질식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세포가 독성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산소가 없는 무산소 환경 가운데서 살아남기 위해서 말폼 형태로 기형적으로 세포가 변하는 것이 유전적 돌연변이를 겪어서 결국 이 뇌의 지배를 받지 않고 계속적으로 세포 분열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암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암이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여기 보니까 어디에서부터 암이 비롯되더라? 여러분의 신장암, 간암, 유방암 어디에서부터 비롯됐더라? 위암, 췌장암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더라? 탈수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식후에 카페인 음료, 커피를 마시는 건 기본으로 하시는데, 제가 저희 아이하고 떨어져 있다가 우리 아이가 이번에 들어왔는데 우리 아이의 식습관을 가만히 봅니다. 물을 중간에 마시기도 하는데 식사하고 나서 카페인 음료나 음료를 마시는 거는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대다수가 물 마시는 거를 굉장히 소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피부에 막 두드러기처럼 막 피부에 여드름 같은 게 막 돋아있고 세포 독소가 많다고 몸에 사인을 보내는데도 물 좀 주세요 주인님 하고 사인을 보내는데도 물보다는 여러분은 카페인 음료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 탈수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 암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탈수 상태에서 신장은 물을 붙들게 되고 신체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때 우리 몸은 남아있는 적은 양의 물을 붙잡아두기 위해서 더 많은 물을 붙잡아둬야 되니까, 물은 조금이니까 더 많은 소금을 자꾸 요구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짠 음식을 자꾸 갈망하게 되고 자꾸 그 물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대신에 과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따라서 심장이 점점 수축해서 전보다 훨씬 적은 물을 여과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소변은 점점 더 걸쭉하고 농축이 돼서 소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극심한 탈수 상태에서 하루에 권장하는 6컵에서 8컵의 물을 마시는 것은 현명하다고요? 현명치 못하다고요? 현명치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물을 하루에 3컵 정도, 그리고 카페인 음료 드시던 분들, 이런 분들이 갑자기 물을 8컵 드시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이제 살펴보실 겁니다. 세포들은 물을 절약하기 위한 장벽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익숙해지지 않은 양의 물을 한꺼번에 흡수할 만한 몸의 상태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세포 밖에서 머물고 수분 정체와 체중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장이 상당량의 수분을 여과하지 못하고 소변이 부족한 상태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양의 물을 갑자기 섭취하시게 되면 어떤 경우에 탈수 상태에 있는 분들이 갑자기 물을 이제 건강해지기 위해서 8컵을 갑자기 드시게 되면 심각하게 림프 폐색을 불러올 수가 있고 부종으로 불러올 수가 있고 심한 경우에는 수분 중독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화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수분 중독으로 이어지게 되면 매우 빠른 물의 섭취에 의해서 몸속의 전해질의 정상적인 균형이 깨져버려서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뇌 기능 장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수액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첫 번째 할 일입니다. 병원에 가면 여러분들이 체력이 딸리고 막 이래가지고 병원에 가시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수액 주사와 9%의 전해질 주사를 맞게 되죠. 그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늘마을 오셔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하루에 8컵 이상의 물을 마시는 거 좋은데, 이런 심한 탈수증이 있는 분들은 물을 마실 때 점진적인 수화 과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 부에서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심한 탈수 상태에서 개선된 수화 상태로의 이행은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차차 양을 늘려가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을 잘 활용하시면 눈에도 코에도, 이 코가 마르면 병들죠. 강아지들도 코가 마르면 병이 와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몸은 눈부터 발끝까지 적어도 70, 80% 이상의 수분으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장기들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물 대신에 카페인 음료를 마시고 청량 음료로 대체해 왔기 때문에 세포의 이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게 되고 혈액이 다 중독되어서 걸쭉걸쭉 끈적끈적 이러면서 유방에도 폐에도 위에도 다 모든 기능이 다 마비가 되고 기능 부전 상태가 도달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이 함께 살펴보신 것처럼 물을 잘 활용하시면 보약이 되지만 잘못하시면 독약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점진적으로 수화 과정을 이루어줘야 하는지 이제 다음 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